왜냐하면 이 수도원에는 그 무렵 이렇다 할 만큼 특별히 유명한 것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성자의 유체도 없었고 기적을 베푼 성상도 없었고 역사와 관련된 영광된 전통도 또한 조국에 대해 길이 남겨질 공훈을 세운 일도 없었다. 이 수도원이 융성하여 러시아 전국에 이름을 떨치게 된 것은 오직 이 장로들 덕분으로 러시아의 방방곡곡 수천리나 되는 먼 지방에서까지 수많은 순례자들이 장로를 만나 설교를 듣기 위해 떼지어 몰려 들어왔기 때문이었다. 그러면 장로란 대체 무엇일까? 장로란 다른 사람의 영혼과 의지를 자기의 영혼과 의지 속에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가령 누가 일단 장로를 선출하게 되면 그는 절대적인 복종과 참을성을 가지고 자기의 의지를 몽땅 장로에게 바친다. 그는 극기와 자아 정복의 긴 시련을 거쳐 이러한 고행과 무서운 인생 수업을 자진하여 받아들이고 또한 복종의 생활을 통하여 드디어는 완전한 자유, 즉 자기 자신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참된 자유를 획득하게 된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은 자기의 참모습을 발견하지 못한 채 일생을 헛되이 보내버리고 마는 많은 다른 사람들과 운명을 달리할 수 있는 것이다. 이 장로 제도는 이론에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미 1000년 이상의 시험을 거쳐 동방에서 창설된 것이다. 또한 장로에 대한 의무도 우리 러시아 수도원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일반적 복종과는 성격이 다른 것이어서 그것은 복종하는 사람의 끊임없는 참회와 장로와의 사이에 맺어진 끊을 수 없는 유대관계를 의미한다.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가 있다. 기독교 초창기에 있었던 일인데 어느 수습 수사가 자기 장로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채 시리아에 있던 그 수도원을 떠나 이집트로 갔었다고 한다. 거기서 그는 여러 가지 위대한 고난을 겪고 난 후 마침내는 혹독한 고문을 이겨내고 순교자로서 죽음을 당하게 되었다.
교회에서는 곧 그를 성자로 받들어서 장례식을 거행하게 되었는데 장례식에서 보좌 신부가 비교도는 물러갈지어다 라는 경문을 외우자 그 순교자의 관은 저절로 교회당 밖으로 내던져지고 말았다. 이런 일이 세 번이나 똑같이 되풀이되었다. 마침내 사람들은 이 순교자가 일찍이 복종의 서약을 깨뜨리고 자기 장로의 곁을 떠났기 때문에 그 장로의 용서가 없이는 아무리 위대한 공적을 쌓았더라도 죄가 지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그 장로가 몸소 달려와 복종의 서약을 풀어주고 나서야 겨우 장례식을 거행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이것은 물론 옛 전설에 지나지 않지만 여기 또 하나 최근에 일어난 일이 있다. 우리 러시아의 어떤 수도사가 아토스에서 고행을 쌓고 있었는데 그는 이곳을 자기의 성스러운 은둔처로 정하고 마음속 깊이 사랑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의 장로가 갑자기 명령하기를 이 아토스를 떠나 성지순례를 하러 우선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다시 러시아로 돌아와서 그 다음엔 북쪽의 시베리아로 가라고 했다. 그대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라 거기이니라 라는 것이다. 뜻하지 않은 슬픔을 맛보게 된 그 수도사는 콘스탄티노플에 있는 대주교에게로 달려가서 자기가 그 장로와 맺은 복종의 서약을 제발 풀어달라고 애원했다. 그러나 대주교는 자기는 물론 이 세상에서 그 서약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그 장로 이외에는 한 사람도 없다고 대답했다는 것이다. 이처럼 장로에게는 어떤 경우에는 거의 불가사의할 정도로 무한한 권세가 부여되어 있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수도원에서 장로 제도가 처음에 많은 박해를 받았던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다. 그러나 장로들은 곧 민중 속에서 깊은 존경을 받기 시작했다. 예를 들면 우리 고장 수도원의 장로에게도 평민이거나 명사이거나를 막론하고 모두 몰려와서 장로의 발 앞에 몸을 던지고 자기네 마음속의 회의와 번민 그리고 자기들이 범한 죄를 참회하고 충고와 교훈을 애걸했다.
이것을 보고 장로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장로들이 제멋대로 경솔하게 고해성사를 더럽히고 있다고 비난을 퍼붓기도 했지만 수도사나 일반 신도들이 장로에게 자기의 마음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는 것을 꼭 고해성사라고 보는 것은 좀 곤란하다. 결국 장로 제도는 그대로 유지되어 차츰 러시아 여러 수도원에 퍼지게 되었다. 그렇지만 노예 상태에서의 정신적 자유와 도덕의 재완성을 위한 도구로서 이 제도는 이미 천여 년의 시험을 거쳐오긴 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양쪽에 날이 선 흉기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사실이다. 왜냐하면 이 제도는 사람을 완전히 극기와 겸손으로 인도하지 않고 반대로 가장 악마적인 오만, 즉 자유가 아닌 속박으로 이끌 수도 있기 때문이다. 조시마 장로는 65살이었다. 그는 어느 지주의 집안에서 태어나 젊었을 때에는 군대에 들어가 한때 카프카즈에서 초급 장교로 복무한 적도 있었다. 그가 자기 영혼이 지니고 있는 어떤 특성으로 해서 알료샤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다는 점은 의심할 여지도 없다. 장로는 알료샤를 몹시 총애하여 자기 암자에 있도록 허락했기 때문에 알료샤는 바로 장로의 암자에서 기거를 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알료샤가 비록 수도원 생활은 하고 있었지만 완전히 구속을 받는 처지가 아니었다는 점은 여기서 미리 밝혀두어야 하겠다. 즉 알료샤는 마음대로 어디든 외출할 수가 있었고 또한 며칠씩이나 수도원에 돌아가지 않아도 괜찮았다. 그가 간단한 법의를 입고 있는 것도 사실은 수도원 안에서 남들과 색다르게 보이고 싶지 않아서 자진해서 취한 행동이었다. 또한 그가 이 옷을 입고 다니기를 무척 좋아했다는 것도 물론 사실이다. 장로의 주위에서 항상 떠나지 않는 예의 그 권세와 명성은 알료샤의 젊은이다운 상상력에 강한 자극을 준 것 같았다. 과거 몇 년 동안 자기의 심정을 고백하고 또 위로와 충고의 말을 듣기 위해 조시마 장로를 찾아온 사람은 헤아릴 수도 없이 많았었다고 한다.
장로는 오랜 세월을 두고 이런 사람들의 고해와 하소연을 밤낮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의 얼굴만 한번 쳐다보고도 그 사람의 욕무와 고민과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대개 추측할 수 있을 정도로 예민한 통찰력을 지니게 되었다. 그래서 찾아온 사람이 미처 말을 꺼내기도 전에 그 마음의 비밀을 알아맞혀 그를 놀라 당황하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기도 했다. 이것은 알료샤가 거의 매번 느끼는 일이었지만 장로와 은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찾아오는 사람들은 거의 다 처음엔 공포와 불안을 품고 장로의 방으로 들어가지만 나올 때에는 그 어둡던 얼굴이 행복한 모습으로 바뀌어 밝고 기꺼운 표정을 띠게 되는 것이었다. 알료샤는 장로가 일부러 엄숙한 얼굴을 짓지 않고 늘 한결같이 유쾌한 빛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에 특히 감명을 받았다. 수도사들의 말에 의하면 장로는 죄 많은 사람, 그 중에도 가장 죄가 많은 사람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진심으로 돌봐준다는 것이었다. 수도사들 중에는 장로의 임종이 가까울 때까지도 장로를 증오하고 시기하는 자들도 있었다. 그러나 이제 와서는 그 수효가 아주 적게 줄어들었고 장로를 비난하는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되었다. 그러나 그 극소수에 속하는 사람들 중에는 수도원 안에서 상당히 유력한 몇몇 주요한 인물들도 있어서 가령 이들 고참 수도사들의 한 사람은 유명한 고행 수도사이자 동시에 보기 드문 단식 수행자였다. 그러나 역시 절대 다수는 조시마 장로의 편이었고 또한 그들의 대부분이 모든 열정을 기울여 진심으로 그를 사랑하고 있었다. 그 중에는 장로에게 거의 광신적인 헌신을 바치면서 은근히 장로야말로 성인이 틀림없다고 말하고 다니는 자들도 있었다. 그들은 머지않아 장로가 세상을 떠날 때에는 반드시 가까운 시일 안에 이 수도원을 위해 위대한 기적이 베풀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다.
알료샤 또한 장로가 기적을 베풀 수 있다는 능력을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그것은 옛날 순교자의 관이 교회에서 내던져졌었다는 이야기를 굳게 믿는 것과 꼭 같은 믿음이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이 병든 자식과 친척들을 데리고 와서 장로에게 안수 기도를 베풀어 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얼마 안 있어서 어떤 사람은 바로 그 다음날 다시 찾아와서는 눈물을 흘리며 장로 앞에 엎드려 병을 고쳐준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었다. 알료샤에게는 정말 장로가 병을 고쳐준 것인지 아니면 병이 자연적으로 낫게 된 것인지 의문을 품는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다. 그것은 그가 스승의 정신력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스승의 명예가 마치 자기의 성리인 것처럼 생각했다. 특히 장로를 만나 축복을 받으려고 전국 각지에서 몰려온 하류 계급의 순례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암자 문 앞으로 장로가 천천히 걸어나갈 때면 알료샤의 가슴은 한없이 설레이고 얼굴은 광채를 발하듯 환하게 빛나기 시작하는 것이었다. 순례자들은 장로 앞에 몸을 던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장로의 발과 장로가 서 있는 땅에 입을 맞추었다. 또 농촌 아낙네들은 자기들의 아이를 그의 앞으로 내어 밀기도 하고 마귀 들린 병자들을 끌어내기도 했다. 그러면 장로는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간단한 기도나 축복을 해주어 돌려보내기도 하는 것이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